천천히 해줘. 천천히 해봐. 응.
이걸, 이걸 이쪽으로 두고, 이쪽, 이쪽.
하나 완성이 되었죠? 라고
한, 하나가 완성이 되었죠? 필요 없어. 한 개 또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팽이 돌려볼까요? 초제트 스프리건이에요.
응. 소리가 다르네요 말해줘.
어머, 이거 붙었어.
소리가 다르네요 말해줘.
소리가
다르네요.
크네요. 어머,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안 움직여. 얘가 이겼어요.
밑에를 보여줘. 뭐가 다른지.
다시 돌려볼게요. 아씨! 엄마, 얘 좀 여주로 안 가고 막 혼자서 있네. 그치? 대박이다.
세지 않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느 게 더 좋은 건가요?
얘요.
빨간색이요?
봐봐요. 이번 얘 혼자 돌려볼게요. 얘만 돌려볼게요.
얘라고 하면 안 되고 이름은 얘기해주세요.
얘 몰라. 이 팽이는 어, 이름이 몰라서 그냥 말 안 하고 할게요.
바닥에 붙네요.
네?
바닥에 붙네요.
바닥에 붙네요. 이 이쪽에 붙은 거가 있어서 붙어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얘는 기능이 다 흡수해버려요. 근데 조금 약해요. 딴 거도 뜯어볼까? 딴 거도 뜯어볼게요. 응.
응, 써.
오. 이거 다 엄마 해줘야겠다, 그치? 엄마 해야 될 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냥 다 뜯을 거야, 그치? 그럼 또 뜯을 수 있는데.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리크리 초록
그림.
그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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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팽이에요, 이름을. 이건 초제트 논비루스예요. 다 까먹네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거 이름 아는 사람은 선물 정해줄까?
댓글에
아는 팽이들, 아는 팽이들 이름을 댓글에다 남겨주면 선물 줄게요. 무슨, 무슨, 어, 무슨 선물 줄까? 어, 검색도 해보고요. 자, 이거 누구가 보면 좋은지 알아? 어, 삼, 큰아빠가 좀 보면 좋겠어.
아빠가 보면 좋아하겠다.
응, 팽이 잘 돌리잖아. 우와, 엄마 이거 봐. 이거 돌아가요.
해줘야지, 진짜.
응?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답을 다 돌려볼게요. 뭐예요? 다 돌, 뭐야?
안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망치 아니에요? <laughs>
망치? 이거? 이거? 아니야.
웃기게 생겼다.